이시영의 이혼이 놀라운 이유와 전남편의 정체. 배우 이시영이 십칠 일 상호 원만하게 합의해 이혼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히며 결혼 팔 년 만에 파경을 맞았습니다. 이시영은 인기가도를 달리던 지난 이천십칠 년 아홉 살 연상의 조승연과 결혼했고 이듬해 득남했죠. 이시영은 그동안 나 혼자 산다, 전지적 참견 시점 등 각종 예능에서 자택을 공개하고 가족에 대해서도 진솔하게 언급한 바 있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모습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꾸준히 보여줬기에 놀랍다는 반응인데요. 특히 스케줄차 프랑스 파리에 있는 이시영은 이날 에스엔에스의 사진과 함께 매일매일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렇게 평화롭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의미심장한 멘트를 남겨 시선을 끌었죠. 이 가운데 남편 조승연 대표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데 조 대표는 이십 대부터 유명 막창 프랜차이즈 팔자막창, 영천영화 등을 성공시키며 리틀 백종원으로 불리는 요식업계 큰 손으로 현재 세 군데에서 외식 사업을 하고 있는데 모두 청담동에 위치한 것만 봐도 재력을 짐작할 수 있어 눈길을 끕니다. 이시영의 이혼이 놀라운 이유와 전남편의 정